Previously.
시엔타라는 육 인승 차량을 타고 함께 할 거고요.
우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굿나잇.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나.
마린입니다.
저희는 지금 시즈오카 슈젠지라는 곳에 와 있고요. 여기는 시즈오카에서 온천마을로 유명한 곳인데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럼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슈젠지 대나무 숲에 왔어요. 대나무 숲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와, 너무 예쁘다. 어, 근데 또 하나 다른 거는 한국은 이런 길에 무조건 뭔가 여기에 지압, 음, 지압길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없네요.
지압하라고, 맨발 지압하라고. 아까 저쪽에서 봤던 그 다리입니다.
헉, 여기 너무 이쁘다.
메인 스트리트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족욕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화면에 보이시나요? 연기가 납니다.
여기는 입욕 또는 족욕도 불가한 곳이에요.
여기 슈젠지 거리에 이렇게 신사가 하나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아타카이 데스까? 아! 오, 너무 따뜻해. 오. 여기다가 돈을 이렇게 탁 던지고 하고 이렇게 인사하는 건데, 인사할 때 새해 신년 되거나 신년에 자기 이제 기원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모카야, 너도 인사해. 카모아 잘 되게 해주세요.
팔이 짧아서 기도를 하지 못하는 모카였습니다.
그냥 걸어만 다녀도 굉장히 예쁘네요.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시즈오카 짱.
애나의 behind off the record 기대해주세요.
제가 많은 걸 풀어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썰들.
여기 당일치기 입욕도 가능하대요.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약간 되게 한적해 보이고 고즈넉해 보이고 좋을 것 같아요. 보디타올이 없으니까 돈 주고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따로 챙겨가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좋은 데가 많다. 가보고 싶은 곳이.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여러분 국내에서 캠핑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글램핑만 한번 해봤어요.
만약에 해외에서 글램핑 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저희 오늘 글램핑이에요, 그럼? 그러면은 저희 그거 장부터 봐야 되잖아요.
완전 좋아요.
고기 구워 먹고 소세지 구워 먹고 치즈 올리고
응. 음. 나 고기에 와사비 찍어 먹어야 돼.
장 볼 곳을 찾고 거기 들렀다가 바로 글램핑 하는 대로.
찾아볼까요?
그때 마린이 말씀 주신 데가 있었는데?
어, 잠깐만요. 어, 아, 맞다, 맞다. 아, 여기 근처에 와사비 유명한 이제 박물관이 있대요. 시즈오카에 와사비가 유명하잖아요. 들려서 와사비 사가는 거 어때요?
와사비 박물관에 와사비도 파나요?
와사비 팔죠.
아, 팔기도 팔아요?
오!
좋다. 와사비 역사도 알고.
어!
바로 갑시다!
고!
너무 예쁘다! 아니, 날이 좋으니까 진짜 너무 예뻐요.
저희 가는 길에 벚꽃 포인트가 있대요.
와, 진짜 봄이야! 너무 예뻐!
너무 이쁘다. 여기가 바로 벚꽃 포인트입니다. 잠깐 들려서 벚꽃 구경하고 갈까요?
좋아요. 후지산.
오, 저기 있다!
미쳤어.
왜 후지후지한지 알겠다.
후지산이 보여요.
와! 어디서나 약간 눈에 띄는 저 존재감.
벚꽃 보여!
저기!
하늘 봐!
저기 가면 여의도 그 거기 아니야? <laughs>
여기도 한강공원. 이건 뭔가요?
이용 시간이 써 있습니다.
테이크아웃 전문 카페인 것 같은데? 어, 맛있는 거 판디! 크로플 판디! 저희 지금 아까 와사비 박물관 가는 길에 있는 벚꽃길. 저게 너무 예뻐서 일단 급하게 내비 찍고 주변 휴게소로 왔거든요. 한국의 한강스트 벚꽃길에 왔습니다.
우와! 너무 이쁘다. 이거는 사진각. 우와. 이야.
생각보다 만개한 것도 있고 아직 덜 핀 나무도 있고 그러네요.
빨리 피는 사쿠라라고 조금 종이 달라가지고 일반 사쿠라보다 먼저 피는 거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조금 더 불그스름하고 핑크핑크합니다.
곤돌라다, 곤돌라. 와사비 파크 후지산. 여기는 뭐야? 여기는 와사비 뮤지엄 아닌데?
아, 여기 그 휴게소 미치노에키.
아,
여긴 지역 휴게소가 있고 가와노에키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저희는 이즈 와사비 뮤지엄에 왔습니다. 그럼 와사비 사러 가보실까요?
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ませ。ここは伊豆の中で一番近い距離でわさび沢が見れる施設になってます。ここでわさびのことをたくさん学んでってください。
아이,
で、テーマは五感を使って召し上がっていただける、楽しんでいただける施設になっているものですから、どうぞどうぞ。 <laughs> まずは目から、目と鼻で感じてください。
가봅시다. 어, 와사비 냄새! 오! 아, 아, 눈 아파! 눈이 너무 아파요. 매워서.
目の前でわさび沢がこのように育ってると言われる。だから自然の中で一番足らなかったのが雨なんですね。なものですから、雨を降らせるために人工的な雨、ミストでいつもかけてる。わさびってみんな間近で見たことがないもんですから、ええ。
初めて見ました。えー、すごい。
お水の方の温度もだいたいじゅうにどからじゅうさんど。ちょっと触っていただくと、
오, 結構冷たいですね。
そうなんです。見ていただくと、これわさびの種ですね。
와사비를 이제 씨앗부터 바른다는 게 아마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여기서 와사비 역사, 네, 재배하는 과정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わさびをする道具で一番いいって言われてるのがサメの皮が一番いいっていうもので、サメの皮標本で飾ってありますんで、触っていただくと上から下と下から上を触ると引っかかりますよね。
어? 引っかかりますね。
実を言うと当社で開発した、よーく見ていただくと、
어? 와사비, 와사비. 일본어로 이제 히라가나로 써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후에 여기에 이제 한국어 또는 중국어로 와사비의 역사를 알 수 있게끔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다음번에 오실 때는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ここからは食べるゾーンになります。逆に言うとわさびをいろいろあるんですけれども、何が一番美味しいかっつったら全て美味しいものですから、あとはお客様の方でいろいろと召し上がっていただいてっていうテーマがここからになります。
お好みで食べれるんですね。
そうなんです。これはわさび漬けと言われる日本酒の酒粕とわさびが混ざった、ええ、品物です。
먹어보겠습니다. 음, 가라. 와사비 아삭아삭함이 씹히고요. 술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끝맛이 이제 알코올 느껴지고 부드러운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는 언제든지 밥이랑 반찬으로 먹을 수 있게끔 밥을 이렇게 준비하셨다고 하니까요. 밥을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와사비만 먹다 보면 코가 조금 찡하니까. 먹어볼까요? 아, 와사비 노리ですよね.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사비 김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는 이쪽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 와사비 향이 강하지 않고 맛있어요. 음, 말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헉, 후리카케다. 그 와사비 후리카케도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나 다 먹어야지. 이게 한국에서 지금 많이 사가신 상품이라고 하는데 와사비 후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고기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음! ご飯ありますか?
<laughs> ご飯、ご飯ありますか？
ご飯
<laughs> 何が好きかなんですよ。
너무 다 맛있어가지고 못 고르겠는데 이따가 캠핑에서 먹을 아까 와사비 들어간 후추도 맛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반찬으로 먹기에 미역 들어간 좀 달달한 이 제품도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점포의 넘버원 제일 인기 많은 상품이니까요. 한번 먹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역시 마지막은 디저트래요. 뭘까요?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かけてるんですか? 오! 이게 와사비 소금을 뿌려가지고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오! 뒷맛이 <laughs> 너무 맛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캠핑장에서 고기랑 같이 먹을 와사비를 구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보기 끝!
장보기 끝!
こんにちは。Welcome to Mount Fuji. <laughs> Okay, so at first I will show you inside. Okay, so welcome.
오.
So you can stay. We have two toilets and two shower rooms. Here it's free coffee and tea. Then here you can drink Fuji water.
세면대가 아니야. 음.
<laughs> Shizuoka Prefecture is very famous for the green tea, Fujinomiya.
예. 음.
Okay. And here is small kitchen.
오!
Okay. And anything you can use, everything we have.
너무 깔끔하다. 오, 오, 오븐도 있어요.
<laughs> Normally eh, for the dinner, prepare for barbecue using local meat and local vegetables.
아.
Breakfast, you try to cook hot sand using fireplace outside normally.
아.
But if raining, yeah, we can use. You can enjoy any books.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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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You are so lucky. <laughs> And we have small river, and we will go there later. <laughs> And this yeah, water is also from Mount Fuji. Okay, here is your sleeping tent.
진짜 예뻐. 너무 괜찮다. 일단 바닥부터 어, 이거 너무 어, 매트 푹신푹신해. 엄청 푹신한데? 오.
Also electric blanket, electric blanket here.
What is this?
When we are using the stove heater, it's the checker. And uh, for the lamp light, you can use like this, like this.
아, 어.
Yeah, and also the carpet. This carpet is from Iran. It's handmade carpet.
Oh, really? I love it.
Yeah. And at night you can enjoy fireplace. We can help you to make the fire. So.
Okay, thank you.
<laughs>
오, 오. 오. 저녁 식사 장소. 또 여러 명 오면 테이블도 여분이 있어서.
Normally in summer, uh, you can enjoy barbecue outside, but in winter it's very cold.
이야.
Um,
이게 뭐야?
we call irori, so we enjoy fire here and also hot pot.
What is this?
Uh, the pot or yeah, something.
아, 아, 여기 이렇게?
Yes. So for the
이렇게 돌려줘. 네. 지금 고기 먹을 준비 해주신다고 아까 말씀은 해주셨는데 지금 와보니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Today's dinner is a local barbecue, local meat and local vegetables here. My recommend is a, is a sweet potato and potato. Please yeah, roll aluminum. Our barbecue style is a yourself make. So please cut is a vegetables. Please yeah, use this grill. Yeah.
Thank you so much.
Dinner, yeah, yeah.
보글보글. 에나만 믿어. 여러분, salt! 이거 원래 구우면서 salt 뿌려야 됐는데. 아, salt 마음에 드는 거 마린 하나만 집어보세요. 조금씩만요.
하나, 둘, 셋!
자, 맛있는 바베큐다!
Can you see?
이렇게. 우리 다 같이 맥주 하나 깔까요?
저 이거 시즈오카에만 있다는 삿포로 시즈오카 한정판 맥주.
저는 후지야마 헌터스 비어.
오!
여기 지역 맥주라고 해요. 이것도 후지산 쪽에만 있는 맥주인데 레몬 맛이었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어, 되게 좋아.
그냥 삿포로인데?
이거 마셔봐요.
이름은 헌터인데?
이게 맛있다? 깔끔해.
어?
맛있어요?
처음에 묵직하다, 향이랑.
어. 얘 몇 개 사갈까? 너무 맛있는데? <gasps> 미안해. 일본 운전이 전 너무 좋거든요.
편하죠?
어, 너무 편해요. 서울에서는 생존 운전, <laughs> 오빠한테도 운전을 그렇게 배웠거든요. 너 지금 머리 안, 내, 안 들이밀면 집에 못 가.
여기는 머리를 안 들이밀어도 돼.
먼저 멈춰줘. 근데 그거를 몇 번 받으니까 나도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한국인들이 가장 안 하려고 하는 게 좌측이다 보니까.
음, 음. 근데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저 그래서 처음 후쿠오카 출장 메리랑 가기로 했는데 진짜 가기 싫다 했거든요. <laughs> 그래도 한국에서 운전 칠 년 정도 했는데 처음이 어려워서 그렇지 한 번 의식해서 하게 되면은 그 뒤로는 진짜 괜찮아. 물론 조심은 해야 되지.
요새 뭐 힘든 일 없어요? 복지 많이 이용하고 계세요?
우리 회사 복지 그거 있잖아요. 렌트카 오십 퍼센트 할인권.
이용하셨어요?
네, 저 저번 달에.
음,
빛나는 직업 만족도가 어때요?
직업 만족도요?
업무, 업무 만족도?
현재 하고 있는 업무의 만족도.
아, 업무 만족도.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야?
어, 야, 왜 이렇게 많아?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십 점 만점에 십 점 만점에.
아, 그냥 오 점 만점 하면 안 돼? 애매하게?
진짜 어렵다.
그래서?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야?
그래서?
오전 반차?
오 점 만점.
아니, 근데 잘 안 들려. 아니, 저 후지산 근처 오고 계속 귀가 멍멍.
그래서 I'm happy?
업무의 기준이 뭐야? 아니, 그 기준 말고.
아니, 적성에 맞냐?
적성에 맞느냐, 그리고 내 업무의 성장성이 느껴지는지 통합을 해야 돼?
그거요. 다 통합해서. 어.
어, 통합해서 전체적인 거.
어, 통합해서. 네.
진지해질 수 있을까?
음, 너무 진지해. 그냥 확 던져. 영 점 오 점이잖아. 애매하게.
고구마 하나 먹고 얘기할까?
어, 먹고 시작하자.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깜장.
나도 감자가 좋은데.
감자파들이 있어.
어? 감자는 안 달잖아.
그 맛이야.
고구마는 달다기.
근데 감자는 뭐에 먹어도 다 맛있어.
음, 맛있어. 나 소금도 좋아하고 설탕도 좋아하고.
어, 소금도 좋, 오, 오. 어, 감자 소금파예요, 설탕파예요?
저는 나 소금파.
나도 소금파.
나는 설탕파야. <laughs> 난 그냥 단 게 좋아.
아니, 그래서 몇 점이냐고. <laughs> 나 이렇게 약간, 응?
그냥 왜 머릿속으로 계산 중이에요.
이상하게 만들 거야?
대기 시간 메리가 편집해줄 거야.
띠리리리리리 이런 거 숫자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돌아다니는 그 씨지.
하면서 넘어가줄 거야. 어.
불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캠핑을 하게 되었는데 어떠셨을까요?
저 한국에서 글램핑 십이월에 한겨울에 글램핑 한번 해봤는데 다다다닥 이렇게 여러 팀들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다면 여긴 진짜 private하게 이렇게 저희만 있으니까, 그리고 시설들이 다 해본 글램핑 중에 최고입니다.
엄마, 아빠랑
엄마 아빠랑 어, 엄마 아빠 데려오고 싶은.
좀 같이 이 분위기도 느껴보고 싶고 가족이 더 생각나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마리는 어때요? 글램핑 처음이셨잖아요.
어떻게 자지? 춥지 않을까? 라는 좀 걱정이 많았던 것 같은데 너무 재밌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메리는요?
저도 글램핑 다녀본 곳 중에 너무 private하고 음, 앞에 바로 후지산도 단독으로 볼 수 있어서 음, 여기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있을 게 다 있는 곳? 내일 아침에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그거 글램핑이라 하면은 뭔가 좀 연세 있으신 분들, 어린 친구들이 있으면은 불편하잖아요. 좀 춥기도 하고 열악한 환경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근데 여기는 시설들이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진짜 가족 단위로 오거나 어린 친구들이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화질이 좀 바뀌었는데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후지산이 보이는 글램핑장에서 이렇게 불멍을 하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했고요. 내일은 조금 더 재밌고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로 돌아올 예정이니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만나요. 나는 불멍할 거야. 마시멜로도 먹을 거야.
어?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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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후지산이 잘 보이는 viewpoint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거 후지산.